아, 김가루도 딱 들어. 아, 좀 먹어야 되겠어. 안 되겠어.
그래서 청포묵을 이렇게 숙주 조금 넣고 무쳐서 청포묵 무침이 아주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
음, 맛있겠다.
묵을 이거는 이런 데다 이렇게 여기 묵이 이제 이렇게 보드라워졌어. 그래서 물이 쭉 빠졌을 때 숙주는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데쳐서 쭉 끓어올리면 이제 익은 거예요. 자꾸 물이 생기니까 무치기 전에 조금 짜도 국간장을 조금만 넣을게요. 참기름. 묵이 이제 미적지근하게 완전 식었어요. 참기름을 다 이렇게 코팅을 하는 거야.
음,
조금만. 이렇게. 맛소금인데 약간만. 묵에는 맛소금이 약간 들어가면 맛있어요. 소금이에요, 소금. 소금 조금만 이렇게 넣으면서 파 다진 것도 이렇게 넣고.
그냥
그래서 이렇게 청포묵 하나 가지고 오늘 큼직한 게 사가지고 많네. 이게 숙주가 씹혀서 이렇게 하면 맛있어요. 깨는 또 없어서는 안 되잖아.
후추도 들어가는구나. 아, 김가루도 딱 들어.